프로젝트 읽으면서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셨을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은 이제 A/B 테스트라는 게 들어보시는 분들은 들어보셨겠지만은 이게 통계적인 백그라운드가 많이 필요한 분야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셨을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실제로도 통계학 공부가 좀 필요한 분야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 이번 수업에서는 통계학과 관련된 내용들, 그러니까 좀 어려운 뭐 t-test, p-value 같은 A/B 테스트에서도 통계학적인 관점들이 많이 필요한 내용들은 많이 빼고요. 되도록이면은 A/B 테스트라는 이 실험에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좀 비즈니스적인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수학과 관련된 내용을 넣는 것도 조심스럽고 빼는 것도 조심스럽고 그래요. 왜냐면은 수학과 관련된 내용을 넣게 되면 진입장벽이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기고, 또 빼게 되면 이거는 그래도 필수적인 내용인데 왜 뺐을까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런데 사실 이번 프로젝트를 푸는 데 있어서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뭐 정의가 어떻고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수학적인 내용들은 조금 최대한 빼고 A/B 테스트가 처음이신 분들도 입문을 하실 수 있고 좀 중요한 부분에 집중을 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진정으로 이제 A/B 테스트의 전문가가 되겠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통계학 공부를 하셔야 되고, 통계학 공부도 이제 처음에는 descriptive statistics, 뭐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설명하는 그런 기술 통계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 통계학의 초반에는. 근데 이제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해석하는 것 말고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미래를 예측한다든지 아니면은 부분을 보고 전체에 대해서 추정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통계학의 후반부에 배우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구간 추정에 관련해서는 꼭 알아두셔야 한다는 점 얘기를 해두고 지나가겠습니다. 네, 문서를 한번 읽어볼게요. Yammer not only develops new features, but it continuously looking for ways to improving existing ones. 새로운 기능을 개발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기존에 있는 것도 뭔가 계속 개선을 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 Like many software companies, Yammer frequently tests these features before releasing them to all of their customers. 전체에다가 release를 하기 전에 테스트를 한다는 거죠. 이 테스트가 A/B 테스트라는 거죠. A/B test help analysts and product managers better understand the features effect. 이 기능의 효과를 보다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고 그 유저의 행동에 기반해서 유저의 전반적인 경험을 이해하는 데에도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This case focus on an improvement to Yammer's core publisher.
이 서비스가 사내 페이스북 같은 거라고 했잖아요. UI도 되게 페이스북하고 비슷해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뭔가를 이렇게 쓸 수 있는 뭐 업데이트에 대해서 쓸 수도 있고 뭐 투표를 만들 수도 있는 창이 요 위에 있는데 이걸 publisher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 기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6월 한 달 동안 A/B 테스트를 했다고 해요. 이 한 달의 기간 동안 Yammer 회원들의 일부는 old version of publisher를 보게 됐고 이 그룹을 이제 control group이라고 하고 새롭게 개선된 버전을 보는 사람들을 이제 treatment group이라고 하겠다는 겁니다. Control group 대조군이라고도 하고요. Treatment group 얘는 실험군, 그러니까 새롭게 실험을 하려는 feature를 보는 거니까 실험군, 뭐 test group, treatment group 이렇게 얘기를 앞으로 하겠습니다. 다 똑같은 말이에요. 대조군, 실험군. 실험을 하는 애들은 얘네고, 그러니까 얘네가 새로운 기능을 보는 애들이고, 이 새로운 기능이 기존 기능과 대비해서 괜찮은지를 봐야 되잖아요. 뭐 어떤 버튼이 이렇게 나왔는데, 만약에 이 페이지에 들어온 사람이 1000명인데, 1000명 중에 버튼을 클릭한 사람이 100명이었다. 그럼 10%가 클릭을 한 거잖아요. 그럼 이 버튼이 잘하고 있는 버튼이냐 못하고 있는 버튼이냐, 그거를 평가를 하려면 얘랑 대조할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하겠죠. 걔네가 대조군이에요. 기존에 있는 기능, 신규 기능 이렇게 해서 대조군, 실험군으로 두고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이미 한 거죠. 이제 실험이 끝나고 7월 1일에 결과를 까봤대요. 새로운 기능을 사용하는 유저들에게서 메시지 포스팅이 대조군 대비 50%나 더 좋다는 거죠. 사실 이렇게까지 좋을 일은 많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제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50%까지나 차이가 나는 거는 아무리 이 기능이 개선이 됐다고 하더라도 쉽지 않은데 뭔가 실험을 잘못한 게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결과가 정말 유효한 결과인지 검증을 해달라는 겁니다. 한번 볼게요. 어떻게 50%나 더 괜찮다는 것인지. 여기 테이블을 잠깐 보면은요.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쭉 있는데 이 실험에 참가한 각각의 그룹의 유저들이 이 실험 기간 동안, 그러니까 6월 한 달 동안 포스팅을 한 총 횟수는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control group 같은 경우에는 포스팅한 총 횟수가 4660회, 그 다음 test group 같은 경우에는 3460회예요. 그럼 이거를 1인당 몇 번을 했는지를 보려면 얘를 이 유저 수로 나누면 되겠죠. 2.669는 어떤 계산으로 나오는 것이냐? 4660 나누기 1746인 거죠.
그 다음에 4.07회는 어떻게 나온 것이냐? 3460번 나누기 849를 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딱 봤을 때 test group에 있는 사람들이 6월 한 달 동안 포스팅을 한 횟수가 4.07회고 대조군에 있는 사람들이 1인이 6월 실험 기간 동안에 포스팅을 한 횟수가 2.669회인데 딱 봐도 test group이 훨씬 포스팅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2.669 대비 50%나 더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 네, 여기까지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요 뒤에 여러 가지 통계적인 숫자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A/B 테스트에 내가 전문가가 되겠다. 그러면 이 공부가 반드시 필요하지만 지금 여기에 있는 요 material 정도를 이해하는 데에는 요 뒤에 있는 숫자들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패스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조금만 더 읽어보면은 이제 요 위에 나와 있는 여기 view mode analysis 클릭해가지고 방금 본 거예요. 여기에 나와 있는 그 필드들을 이제 설명을 해놓은 거죠. Control group, test group 각각 몇 명의 user들이 속해 있는지. Total treated users는 test group 플러스 control group 한 숫자가 이제 total treated users이고요. 그다음 treatment percent는 이 total treated users에 속해 있는 사람들 중에 몇 퍼센트가 이제 각각의 그룹에 속해 있냐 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각각 test group users 나누기 total treated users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겠죠. 그다음에 total은 총 메시지 발신 수 6월 한 달 동안 실험 기간 동안. Average는 total을 users로 나눈 값이죠. 아까 설명 다 했죠. 그래서 이제 각각 수치가 어땠냐고 하면은 test group 같은 경우에는 실험 기간 동안 4.07회, 그리고 control group 같은 경우에는 인당 2.6 몇 회였죠? 그래서 요 둘 간의 차이가 50%나 난다는 거예요. Test group이 50%더 높다는 거죠. 나머지들은 혹시 궁금하시면은 찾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앞에 기술 통계 부분은 아마 많이들 아실 거예요. 평균, 뭐 표준 편차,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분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뭐 정규 분포 아마 고등학교 때 배우셨죠. 정규 분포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이제 분포 다음에 이제 구간 추정 얘기가 나오니까 여러 고비들을 참고 끝까지 이렇게 쭉 읽으시다 보면은 언젠가 요 p-value t-stat과 관련된 얘기들이 나올 겁니다.
The test above, which compares average posting rates between group, uses a simple student t-test for determining statistical significance. 뭔가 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한지 요 차이가, 그러니까 2.6과 4.07이 정말로 다른가? 이 두 그룹은 본질적으로 다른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가? 를 통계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뭐 이런 이런 방식들을 썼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two-tailed test가 뭐 좋으니 one-tailed test가 좋으니 이런 거 다 그 구간 추정과 관련된 이야기니까 찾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는 패스한다 그랬죠? 이게 정말 둘 간에 50%나 차이가 나는 건지 또는 사실이 아니라는 건지 실험을 다시 해봐야 될지 product 팀이 기다리고 있대요. <laughs> 이 실험을 하는 동안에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너가 줄 수 있는 advice를 다 줬으면 좋겠다 라는 겁니다. Before doing anything with the data, develop some hypothesis. 이건 이제 맨날 하는 소리죠. 데이터를 이제 까보기 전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가정들을 쭉 세워보고 이 가정들을 어떻게 테스트할 것인지 방법도 한번 같이 생각을 해봐라. Posting rate가 50%나 상승하는 이런 드라마틱한 change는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아, 뭐 만약에 뭐 실험군이 포스팅 횟수가 한 3.07 정도 나오고 control group이 2.99 뭐 이 정도 나왔다. 그리고 이 둘이 다름을 통계적으로 증명할 수 있다. Statistical significance가 있다 라고 했을 때에는 이 결과를 product 팀이 이렇게까지 의심하지는 않았을 텐데 그 50%나 차이가 나는 거는 좀 심하다 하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데이터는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 데이터를 읽을 때 이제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실무에서 앞으로 만나게 될 A/B 테스트는 이 모의 데이터랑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실험군과 대조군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테스트는 적어도 저는 업무에서 본 적은 없어요. 정말로 뭔가 파격적인 실험을 했다 이러면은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보통 이런 모의 데이터와 같은 케이스는 잘 일어나지 않고요. 그렇다면 이제 문제는 훨씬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프로젝트는 되게 심플하게 문제를 풀 수 있는 케이스인데 뭐 만약에 실험군과 대조군이 확연하게 차이가 안 난다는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복잡해지는 거죠. 이때에 이제 이 실험군과 대조군이 통계적으로 어떻게 다른가? 우리가 평균만 봐서는 이 둘이 굉장히 비슷한 집단인 것 같은데 이것이 정말로 통계적으로 다른 집단임을 입증할 수 있는가를 이제 검정하는 통계학이 필요해지고요.
그리고 이제 이 실험군과 대조군의 차이가 적으면 적을수록 이 두 그룹 중에 어떤 것이 우월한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표본이 훨씬 많이 필요해져요. 그러니까 뭐 차이가 확실한 것을 증명하는 데에는 사실 적은 데이터로도 충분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강동원이 잘생겼니? 내가 잘생겼니? 이거는 차이가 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한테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한두 명한테만 물어보고 강동원이 잘생겼어. 그럼 강동원이 잘생겼군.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되는데 차이가 적으면 적을수록 많은 데이터가 필요해져요. 내 친구랑 나를 옆에 두고 얘가 잘생겼니? 내가 잘생겼니? 이거를 물어볼 때에는 사람들이 얘가 잘생긴 것 같은데? 아니면 너가 잘생긴 것 같은데? 이게 차이가 별로 안 나니까 표가 갈릴 거 아니에요. 그래도 아주 근소한 차이로 누군가가 잘생겼다는 걸 결론을 내기 위해서는 표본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죠. 요 차이가 적게 나면 적게 날수록 표본이 많이 필요해지고 그 표본을 많이 확보를 해서 이 통계적으로 얘네 두 집단이 다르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제 통계학에 많은 개념들이 필요해지는 거예요. T-stat이라든지 p-value라든지. 그리고 이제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이제 분석가는 혼자서 그거를 결정할 수 없어요. 표본이 많이 필요할 때에 반드시 프로젝트 매니저나 프로덕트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사람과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더 많은 사람들한테 서로 다른 화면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A/B 테스트는. 이 실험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거는 흔쾌히 오케이를 받기는 힘들어요. 뭐 예를 들어서 가격 정책에 대해서 A/B 테스트를 한다. 그러면 A군하고 B군하고 다른 가격을 보여준다라고 할 때 이 실험을 크게 확대하면 확대할수록 위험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또 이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많은 데이터를 확보를 해서 이 A라는 그룹과 B 그룹이 클릭률이 0.00001% 다르다는 거를 통계적으로 입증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근데 이게 0.00001% 개선하는 게 사업적으로 어떤 큰 의미가 있을까요? 뭐 만약에 기능을 새로 개발했는데 이렇게 생겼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게 새로운 기능이고요. 이게 그럼 이 둘 간의 메시지 전송률이 새로 개발한 기능이 더 낫잖아요. 그럼 이럴 때에 우리가 지금까지 개발한 내용을 갈아엎을 거냐, 이 둘이 통계적으로 다르고 얘가 조금 더 낫다고 해서 진짜로 갈아엎을 거냐, 아니면 이 메시지 전송률이라는 게 사실 중요한 걸까? 뭔가 다른 지표를 봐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 이 변화가 메시지 전송률에는 네거티브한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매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런 식으로 더 다각도로 봐야 돼요, 실제로는. 그래서 이게 이제 실험하고 분석가의 통계적 검증이 마무리되면 이제 끝나는 그런 프로젝트가 아니라 이후에 의사결정들이 훨씬 어렵고 복잡하다는 거를 제가 그냥 이렇게 말로만 해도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일을 할 때는 또 얼마나 복잡하겠어요. 그래서 이제 A/B 테스트가 좀 많은 사람들의 이해관계가 얽혀 있는 그런 프로젝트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좀 표면적으로 뭔가 통계 공부만 하면은 될 것 같이 그렇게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서 이런 얘기들을 좀 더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요거를 이제 검증하기 위해서 어떤 데이터들을 우리가 같이 볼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